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한화오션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긴 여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4월 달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면서 자, 결국에 이 주가가 15만원대까지 터치하는 흐름이 만들어졌죠. 제가 6만원대부터 이 한화오션에 대한 강력한 모멘텀, 이 모멘텀을 강화할 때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잘 잡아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현재 구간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더욱더 초점을 두셔야 될 게, 자, 이 변동성이 굉장히 강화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펙에서 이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에 의해서 변동성이 또 추가적으로 강하게 나온 뒤에, 자, 이 조정 구간도 좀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됐을 때, 자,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앞으로의 이 한화오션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이 주가의 모멘텀이 있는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최종 목표가를 자, 어디까지 설정해야 될지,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한화오션의 강력한 모멘텀 그리고 예상 호재가 무엇인지 설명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이 최종적인 목표가에 대한 타이밍을 잡는 방법, 제가 이 내용까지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한화오션에 대한 흐름도 좋지만, 자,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강세 흐름을 보이는 섹터가 있죠. 자, 바로 이 반도체 섹터입니다. 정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정말 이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증시에서 200달러를 돌파하면서 정말 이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AI 관련된 이 선물까지 좀 준비해 왔습니다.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충분하게 설명드린 다음에 이 AI 관련된 선물까지 드릴 거니까, 자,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이 선물까지 오늘 꼭 한번 좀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 한화오션의 강력한 모멘텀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주가 상승폭을 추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예상 호재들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이 마스카 프로젝트에서 한미 협정 관련해서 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우리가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기사 내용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번에 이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금액이 확정이 되었죠. 바로 이 1,500억 달러로 확정이 되었고, 자, 지금 이 대미 투자금에서 3,500억 달러 수준에서 1,500억 달러를 이 마스카 프로젝트에 넣는다라는 것은 이 조선업에 대한 모멘텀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는 배경을 마련했다라는 부분을 꼭 한번 기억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1,500억 달러를 이제 원화로 환산해 보면 200조가 넘는 자금인데, 자, 지금 이 한화오션의 시가총액 이 40조 넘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삼성이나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여러 가지 이제 조선업들의 시가총액을 전부 다 합쳤을 때, 자, 지금의 시가총액이 200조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마스카 프로젝트가 200조를 부여받았다라는 것은 결국에 현재 시가총액 200조에 거의 추가 200조가 따라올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한국 조선사의 200조가 전부 다 내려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만큼 시가총액에 육박하는 자금이 설정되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그러면 이 200조 중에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주가 상승폭이 높게 올라가겠죠. 자, 바로 그 종목이 한화오션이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한화오션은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다시피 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는 순간부터 이 모멘텀이 정말 달라졌다. 자, 지금 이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승인을 받았죠. 자, 근데 이 잠수함 어디서 건조를 합니까? 바로 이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중국이 한화오션 자회사를 제재한 거 알고 계시죠? 자, 근데 이 많은 조선사들이 있을 건데, 자, 왜 한화오션의 자회사를 제재했을까요? 자, 바로 이 미국과 연관성이 가장 깊은 게 바로 이 필리 조선소이고, 그리고 이 마스카 프로젝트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한화오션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핵추진 잠수함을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하겠다라는 것은 당연히 이 한화오션의 강력한 호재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겠죠. 자, 이제 이 11월 달 가게 되면 자, 어떤 이슈가 나옵니까? 바로 이 미국의 MRO 관련된 수주 내용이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수주 내용에서 가장 앞서서 이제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필리 조선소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이 한화오션이 바로 가장 강력한 첫 번째 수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만약에 15만원 구간을 찍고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앞으로 첫 번째 예상 호재에 어떤 걸 기억해 보셔야 됩니까? 자, 바로 이 MRO에 대한 수주를 기대해 보면서 이 주가 상승에 대한 흐름을 우리가 예상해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캐나다 잠수함에 관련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캐나다 총리가 이 거제 조선소 한화오션 조선소를 드디어 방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조 잠수함에 대한 수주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HD 현대중공업과 지금 한화오션이 원팀으로 이제 잠수함 수주를 앞두고 있죠. 자, 그러면 캐나다 총리가 현대중공업이 아니라 왜 한화오션의 조선소를 방문했을까요? 그냥 단순한 우연일까요? 자, 우연이 아니고 이 한화오션은 이미 캐나다 MRO 관련된 이 수리 보수업체, 이 캐나다 현지 업체와 이 협력을 맺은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캐나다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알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을 방문을 하면서 이 잠수함 수주에 대한 여력이 있는지 그리고 세부적인 일정들을 물어보면서 당연히 내부적인 논의를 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방문한 것이지 그냥 무작위로 방문하는 게 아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의 강력한 모멘텀들 제가 말씀드렸죠. 특히나 이 미국의 MRO 관련해서 이제 11월 달부터 본격적인 내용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이 연말 11월 그리고 12월 달에 이제 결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선에 대해서는 이전부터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앞으로의 예상 호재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기억하고 있어야 바로 이 최종적인 목표가에 대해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앞으로 여러 가지의 예상 호재가 나올 텐데, 자, 이 중간중간마다 자, 잠깐의 쉬어가기 흐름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다음 예상 호재들을 모르고 있게 된다면, 자, 이렇게 중간중간 쉬어가기 흐름에서 아, 지금 고점을 찍었나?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라고 이 심리적으로 불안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예상 호재에 대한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최종적인 목표가를 선정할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AI 관련된 호재까지 두 가지 모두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한화오션의 가장 중요한 모멘텀에 대해서 사실 누구보다 핵심적으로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더욱더 빠르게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최종적인 목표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AI 관련된 선물까지 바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소통방 활용하고 계신 분들 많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소통방은 일반 주식 소통방이 아닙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 관련해서 이 조선업과 관련해서 정말 상세 정보를 올려드리는 방이고, 단순한 기사 내용이 아니고 현재 이 필드 관계자들 이야기서부터 이 세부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잡아드리고, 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상 목표가 타점까지 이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좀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항상 어려워하시는 게, 자, 새로운 이슈가 나왔을 때, 자, 이게 이 한화오션 주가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자, 이러한 강도를 모르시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대응이 좀 힘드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새로운 이슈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이게 얼마나 주가의 영향력이 높은지 객관적인 자료, 근거와 함께 올려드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정보에 대한 객관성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화오션 관련된 섹터만 공유해 드리니까 사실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딱 내가 보유한 종목에서 오늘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찾아보기가 상당히 좀 번거롭죠. 자, 그런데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만 올려드리다 보니까 당연히 이 핵심적인 내용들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이유가, 자, 원래 제가 한화오션 관련해서 특히나 4월 달에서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리면서 꾸준하게 정보와 자료를 취합해 왔습니다. 자, 그래야 이 투자 판단에 대한 근거를 갖고 예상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겠죠. 지금 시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실시간으로 좀 대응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100% 무료니까 참여하시면 되고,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자, 번호 기억하셨다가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는데, 자, 거기에 이 소통이라고 두 글자 작성하셔서 이 보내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 소통방 링크 바로 공유를 못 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전에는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걸어 두었었죠. 자, 그런데 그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제가 분석글 올려드리는 내용이나 예상 호재들에 있어서 그대로 따가서 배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접수해 주시는 분들만 현재 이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렸던 이 한화오션 관련된 핵심적인 예상 호재, 그리고 이 목표가에 대한 상세 타점을 분석해 놓은 이 분석 자료집, 제가 이 내용도 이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신규 내용들 잡아드릴 거니까 자, 지금은 이 소통방 오셔서 같이 대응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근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 끝난 게 아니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누누하게 좀 강조드렸던 이 AI 관련된 선물까지 바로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AI 시대에 정말 주식으로 인생을 역전하시는 분들 많죠. 자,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게, 자, 시대가 변할 때 항상 인생을 바꿀 종목이 탄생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현재 이 주식시장에서 단타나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수백 프로, 수천 프로가 이상 올라가는 이 종목을 바닥에서부터 들고 있다라고 하게 된다면, 자, 단타나 스윙 투자의 시간을 크게 투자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자, 오히려 이 본업에 더욱더 집중하면서 주식의 마음을 졸이면서 투자하는 시간도 훨씬 줄어들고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텐버거, 즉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핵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엔비디아의 GPU가 세상을 바꿔놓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뭐겠습니까? 바로 이 HBM이죠. 자, 그런데 현재까지는 이 엔비디아 GPU에 들어가는 이 HBM을 SK하이닉스가 사실상 독점적으로 납품해왔죠. 자, 그래서 이 SK하이닉스 HBM과 관련된 종목들에서 텐버거, 즉 1000% 이상의 종목들이 탄생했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1500% 이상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는 1300%, 그리고 제주반도체도 1000%가 넘게 터졌죠. 자, 그러면 현재 지금 HBM4로 넘어가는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 종목들을 봐야 될까요? 자, 이제 이 종목들을 매매하는 건 단순한 트레이딩으로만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디서 이 템버거가 탄생하느냐? 바로 삼성전자 HBM 협력사 중에서 템버거가 탄생할 겁니다. 자, 드디어 삼성전자의 HBM이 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고 지금 HBM4까지 납품을 앞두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많은 관련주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은 첫 번째, 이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패키징 부분의 최대 협력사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HBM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인터페이스에 대한 증가, 이 패키징이 핵심적인 기술이거든요. 이 패키징에 있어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깐 핵심적인 내용 설명드리자면 지금 HBM4로 넘어오게 되면 어떤 기술력이 가장 주목을 받을 수 있냐? 자, 바로 이렇게 적층하는 기술력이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자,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 병렬로 D램을 이제 구성을 했었죠. 자, 그런데 이 AI 관련된 처리를 하려고 하면 이 병렬의 구조가 너무나 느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HBM으로 들어오면서 어떤 기술력이 주목을 받았느냐? 자, 바로 이렇게 이 적층하는 기술력, 쉽게 말해서 이 엘리베이터를 설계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HBM4로 넘어가게 되면 이 적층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량이 두 배로 늘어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기존의 엘리베이터를 6층으로 설계했다라고 하게 된다면 이제부터는 12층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적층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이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 모두 협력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안내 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이 바로 이 적층 기술력에 있어서 바로 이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템버거의 탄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무엇이 중요하냐면 바로 이 실적이 매년 성장을 해야 됩니다. 자, 이 기업이 올해 50% 이상 작년 대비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내년도에 있어서는 같은 수치가 아니라 이 50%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을 보여줄수록 이 주가에 대한 탄력도는 훨씬 더 높아지겠죠. 자, 그래서 이 내년 정도 가게 되면 130% 이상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 이 수백 프로, 1000%가 넘게 올라가려고 하면 어찌됐든 자, 주도해주는 세력들이 있어야겠죠. 자, 근데 이 세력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현재 이 낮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세력들도 결국에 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부분에 있어서 이 시가총액이 높다라고 하게 된다면 이 비용적인 부분이 너무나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현재 낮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 중에서 강한 성장을 보이면서 이 기술력까지 확보하고 있는, 그리고 이 삼성전자와 협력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에서 자, 여태 템버거가 탄생을 하고 앞으로도 탄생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자, 긴 조정이 나왔었는데 자, 이 조정이 왜 나왔습니까? 결국에 이 삼성전자가 SK 하이닉스의 HBM에 밀리면서 이렇다 할 흐름을 못 보여줬던 거죠. 자, 그런데 연말부터 본격적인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HBM qual test 통과, 그리고 엔비디아와의 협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을 잡아주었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이전에 없었던 거래량, 강한 매집봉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출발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템버거 예상 종목에 대해서 분석 자료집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집에는 현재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제가 설정을 해왔고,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자, 구독자분들 단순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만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자, 지금 이 투자 포인트, 자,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넣어왔거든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자, 수백 프로, 1000% 이상 올라갈 때, 자, 매일 양봉만 나오는 게 아니죠. 자, 이렇게 하락과 상승을 반복할 텐데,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이 시장에 대한 모멘텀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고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모르게 된다면, 자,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이 수백 프로, 수천 프로가 아니라 단순히 20에서 30% 적은 수익밖에 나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을 어디까지 어떻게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이 투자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앞으로의 시장에서 흐름을 체크하는 방법까지 모두 다 담아왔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을 꼭 한번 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자료집을 통해서 좀 만들었던 이유가, 저도 이 주식시장에서 많은 모멘텀들을 보면서 결국에 제대로 된 예상 포인트를 모르게 된다면 결국에 이 종목을 알더라도 이 큰 수익이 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제가 꾸준하게 준비해왔던 자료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고 채널의 성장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무료로 보내드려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저희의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셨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분석 자료집, 자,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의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자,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니까 거기에 급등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보내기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접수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템버거 예상 종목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꼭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한번 이 투자 포인트와 시장 모멘텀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